제9회 ECG리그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제9회 ECG리그 해설을 맡게 된 알로라 민영입니다. 그리고 함께 하실
안녕하세요. 마찬가지로 해설을 맡게 된 팀 ECG의 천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대회 개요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제9회 ECG 리그는 포켓몬 카드샵 역삼 카드냥에서 개최되고 오늘 9월 14일 토요일 진행됩니다. 참가비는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 regulation은 standard FGH로 진행되고 있는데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regulation standard FGH는 최근에 열렸던 월드 챔피언십 나이트 원더러까지 환경과 다르게 스텔라 미라클이라는 카드 환경이 이제 또 추가가 되면서 테라파고스 그리고 뭐 제로의 대공동 등 다양한 카드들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그 카드들을 어떻게 활용했냐가 주목되는 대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스텔라 미라클이 포함된 환경에서 과연 어떤 선수들이 어떤 덱을 준비했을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대회 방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선은 스위스 라운드, 단판 제한시간 30분으로 진행이 되는데 한 라운드당 진행되는 시간은 30분이고 30분 진행 종료를 알려드렸을 때 진행하고 있는 사람의 차례부터 0, 1, 2, 3에 추가 차례를 드린 뒤에 그럼에도 게임의 승패가 결정되지 않을 경우에는 무승부로 처리되게 됩니다. 이렇게 스위스 라운드를 통해서 본선에 진출한 상위 8명의 선수들이 토너먼트로 대회를 진행하게 되는데 토너먼트 또한 단판 제한시간 30분으로 진행되지만 똑같이 시간 종료됐을 때 0, 1, 2, 3의 추가 차례를 드리는 건 마찬가지이지만 본선 같은 경우에는 게임의 승패가 결정돼야 되기 때문에 prize가 더 적은 쪽이 승리하고 prize가 같을 경우에는 연장전을 통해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6라운드 8강 토너먼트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저희 상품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승 상품으로는 제9회 ECG 리그 오리지널 챔피언 playmat와 기념 캠패지 그리고 해외 한정 포켓몬 카드 게임 모야모 스페셜 세트가 주어지게 됩니다. 모야모 스페셜 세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제 이 모야모 스페셜 세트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나온 제품이 아닌 대만 쪽에 나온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특징이 덱 케이스, 매트, 슬리브, 심지어 팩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수집가 그리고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전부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심지어 이 모야모 디자인 자체가 또 독자적이기 때문에 저도 매우 탐이 나는데요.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이제 모야모라고 하는 캐릭터가 사실 이제 일러스트와 성능 둘 다 잡은 캐릭터인 만큼 기대가 됩니다. 준우승 상품으로는 해외 한정 포켓몬 카드 게임 울트라 프리미엄 컬렉션 리자몽과 함께 제9회 ECG 리그 기념 캠 배지가 주어질 예정입니다.
우승 상품과 마찬가지로 준우승 상품도 이제 국내 발매 제품이 아닌 해외에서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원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그리고 이제 top 4 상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4 상품으로는 일본 포켓몬센터 벨, 플레이 매트, deck case, sleeve 세트가 주어지게 되고 스텔라 미라클 한 박스와 제9회 ECG 리그 기념 캠 배지가 주어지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캠 배지가 승리의 증표라고도 할 수 있는 만큼 꼭 top 4 안에 드시는 것을 목표로 선수들이 임했으면 좋겠네요. top 8 상품으로는 포켓몬 카드 게임 공식 카드 shield와 스텔라 미라클 15팩이 증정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대회 개요 한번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이제 천계 선수가 또 주목하고 있는 이제 환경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스텔라 미라클 환경에서는 크게 추가된 카드가 좀 세 종류라고 생각하는데요. 먼저 에리어 제로 대공동 카드인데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펄기아 되게 많이 사용해요. 서로의 벤치를 8장으로 늘려주기 때문에 이제 펄기아가 예전에 나온 카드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벤치를 늘려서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특징 때문에 펄기아가 이제 주목하는 deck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외에도 날뛰는우레 EX, 리자몽 EX 덱도 주목해 볼 수 있겠네요. 이제 슬슬 저희 중계 테이블 쪽도 준비가 거의 완료되어 가는 것 같아서 저희가 한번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약간 1라운드부터 빅매치예요. 이제 팀 역삼의 감독님이라고 할 수 있는 김현수 선수와 팀 대구의 선수 김태윤 선수가 화면에 잡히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 포스트 시즌 자체도 결승전이 팀 역삼과 대구로 진행된 만큼 굉장히 쟁쟁한 선수들이 1라운드부터 만났다 할 수 있겠는데요. 또 제가 팀 역삼에서 활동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김현수 감독님 실력을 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매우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오. 양측 배틀필드에 포켓몬이 준비됐고, 오, 이로치 EX와 루기아 V가 보이고 있고, 선공은 김태훈 선수가 가져가는 것으로 시작하네요.
이제 루기아와 날뛰는 우레의 matchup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김현수 선수 prize 보면 지금 럭키인가요?
아무래도 이제 럭키의 특성을 이용해서 조금 더 prize에서 이득을 보겠다라고 하는 deck인 걸로 생각이 되네요.
와, 근데 이 럭키가 또 기가 막히게 prize에 딱 들어갔기 때문에 동전을 던져서 안미 나온다면 prize 한 장 더 가져갈 수 있죠.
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럭키라고 하는 카드가 이제 prize에서 가져왔을 때 발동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prize에 넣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제 prize에 벌써부터 빠져있는 모습 때문에 기대가 되네요.
반면 이제 김태훈 선수 같은 경우는 루기아 deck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아케오스를 빠르게 무는 게 중요한데요. 근데 지금 캡처로머 뒷면에서 무쇠가시 EX를 들고 온 것을 보아서 혹시 제트 에너지를 통해서 상대의 전개를 틀어막는 식으로 전개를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렇죠. 이번 월드 챔피언십에서 또 무쇠가시 EX의 강력함을 또 확실하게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 무쇠가시 EX가 어떤 식으로 활약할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은 가운데,
서포터 시우, 네오라이트로 서치해옵니다. 이제 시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서포터들과 다르게 첫 번째 턴에 자신 성공의 첫 번째 차례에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아케오스를 trash하는 데 사용될 수 있는데요.
그렇죠. 이제 말씀드린 대로 support 카드 같은 경우에는 후공 첫 번째 차례부터 쓸 수 있다라는 포켓몬 게임 룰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또 이제 룰을 격변해버릴 수 있는 시유 카드 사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김태훈 선수가 아키오스를 두 장 trash 성공합니다.
오.
심지어 무쇠가시 EX를 배틀필드로 내보내면서 김현수 선수의 전개를 틀어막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직까지 김태윤 선수 입장에서는 기로치 EX만 확인했었을 때 어? 어떤 덱이지 하고 생각이 많이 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상황을 김현수 선수가 또 어떻게 풀어나갈지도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환경의 리자몽 EX, 또 날뛰는 우레, 루기아 등 굉장히 특성에 의존하는 덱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상대 덱이 정확히 뭔지 파악이 안 되더라도 무쇠가시를 통해서 상대를 틀어막는 전략이 굉장히 강하게 먹힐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또 무쇠가시 EX의 기술이 또 자신한테 붙어있는 에너지를 벤치에 있는 포켓몬한테 옮겨줄 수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에너지 유지도 좋아서 나중에 신비록 V라든지 아니면 이제 에너지를 또 활용할 수 있는 여지를 늘려줄 수 있다는 부분에서 와, 상대도 견제하고 에너지까지 유지시켜주는 아주 좋은 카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제 김태훈 선수 덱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쇠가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쇠가시가 들어간다는 점과 지금 시우로 그 이하우를 trash했어요.
오, 아무래도 이제 루미너스 에너지 같은 카드가 악에너지처럼 쓸 수 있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을 노리고 또 이야후를 채용한 게 아닐까 싶네요.
그렇죠. 루기아 같은 경우에 또 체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올라간 데미지를 이하우로 치우거나 아니면 부족한 데미지를 또 이하우로 채워줄 수 있는 방면, 그런 것까지 생각해보고 넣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확실히 이제 김태훈 선수가 루기아 V스타를 사용하는 모습을 꽤 꾸준히 그리고 오랫동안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부분에서 이제 이야후라고 하는 조커 카드를 또 채용한 모습을 저희가 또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야, 이게 저는 이하우를 루기아에 넣을 거라고 생각을 잘 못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김태훈 선수랑 월드 챔피언십 기간 중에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어요.
아, <laughs>
예, 그때도 루기아로 계속 멋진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런 식으로 덱만의 또 자신의 철학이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확실하게 저는 좀 덱을 못 짜는 편이라 가지고 좀 카피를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이런 형식으로 본인의 커스텀을 넣은 덱들이 와, 정말 이 부분은 간판이 나온다 라고 할 정도의 플레이까지도 연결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플레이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이제 대지그릇으로 덱에서 격투 에너지 두 장을 찾아온 김현수 선수고요. 이제 이번 턴에는 또 올림박사의 기뱅이나 12고 같은 카드들을 활용했는데 12고는 지금 활용이 안 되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우와, 여기서 에너지 붙이고 그대로 차례 종료했습니다.
아, 지금 아무래도 패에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자칫 잘못하면은 기로치 EX의 HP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게임이 끝날 수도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렇죠. 하지만 이제 김태훈 선수의 prize에 Z 에너지가 두 장이 가 있기 때문에 이번 턴에 패에서 Z 에너지를 뽑는다면 바로 게임을 끝낼 수 있지만 레거시 에너지를 먼저 무쇠가시한테 붙여주지만
오! 야, 이거 이제 시효를 써서 이제 카드를 뽑았던 만큼 전 당연히 이번 차례 와, 어셈블 스타까지 이어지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뽑은 카드 그리 좋지만은 않았던 모양입니다.
와, 이게 김태훈 선수도 사실 시우가 그 많은 카드를 들어오는 카드가 아니에요.
와,
사실 5장이라는 카드밖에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서로 지금 패를 늘리지 못해서 이제 계속 서로 패를 턴을 주고받는 상황인데, 그렇죠.
그렇죠. 야, 그래서 서로 에너지는 한 장만 붙이고 차를 종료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기로치로 공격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김현수 선수가 드로우로 날뛰는 우레를 뽑았기 때문에 날뛰는 우레 EX 기술도 굉장히 훌륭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 터트린 포요가 패를 모두 trash하고 새롭게 6장을 뽑을 수 있을 만큼 여기서는 한번 새롭게 뽑는 6장을 통해서 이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카드 뽑는 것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턴에 그러면 날뛰는 우레 기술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 패 보스의 지령이 보이고 있거든요. 보스의 지령과 친구 수첩이 있기 때문에 보스의 지령으로 네오라이트 같은 카드를 불러서 시간을 벌면서 또 친구 수첩으로 보스에 넣고 그 다음에 터트린 포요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갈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마침 레거시 에너지가 무쇠가시 EX한테 붙어있다는 점에서 네오라이트 V가 기술을 쓸 때 필요한 에너지를 좀 만족시켜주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네오라이트 V를 충분히 이제 배틀필드로 끌어낼 법했는데 여기서는 그대로 터트린 포요 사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태윤 선수 과연 이번 턴에는 어셈블스타를 사용할 수 있을지?
그렇죠. 사실 하이퍼볼 혹은 캡처 아로마, 테이블 시티 이제 가져올 수 있는 카드는 많아요.
하지만 이번 턴에도 별 큰 플레이는 없이 에너지만 붙인 것으로 보아서 아마 볼트 사이클론 기술을 사용하고 끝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140 데미지라는 데미지를 줄 수 있다라는 부분도 굉장히 강력한 부분인데, 오, 수철!
수철을 통해서 이야후를 벤치로 내보냅니다.
오,
이렇게 되면서 네오라이트를 벤치, 필드에서 치웠기 때문에 한 번에 기절시켜도 prize 2장 가져가는 포켓몬이 없어졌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야후를 이제 필드에 세팅하는데 성공했기 때문에 천계 해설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데미지를 받았었을 때 그 데미지 카운터를 활용하는 모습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턴에 김현수 선수는 마찬가지로 또 에너지를 붙여서 날뛰는 기술을 사용할 것으로 보이는데 무쇠가시 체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에너지 한 장만으로는 기절시킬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림박사의 기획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줘야 하는데 김현수 선수 prize에 지금 2장이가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게다가 럭키를 또 벤치에 세팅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기존 날뛰는 우레 EX가 오거폰 병로에 가면 EX와 이제 함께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다른 카드가 들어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해피너스 EX가 들어간다 하면 또 특성과 기술을 이용해서 또 원하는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에너지를 붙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방면으로 노선을 틀려고 하는 김현수 선수입니다.
전 사실 약간 좀 예측이 조금 되는 게 제로의 대공동 스타디움을 깔았다라는 시점에서 오거폰 병로의 가면 EX가 테라스탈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럭키나 해피너스 EX는 무색 타입이고 약간 유리나팔 같은 카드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boosting해서 이제 날뛰는 우레 EX로 큰 데미지를 주려는 덱이 아닐까라고 또 추측이 되기도 하네요.
그렇죠. 이제 날뛰는 덱의 최대 단점이라고 하면은 올림박사를 뽑지 못했을 때 화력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턴 에너지를 붙여주는 수단인 오거폰을 잘 활용해야 되는데 유리나팔이 또 들어간다 하면은 이제 올림박사를 사용하지 않고도 에너지를 충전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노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런 식으로 무쇠가시 EX를 만났었을 때 오거폰 병로에 가면 EX의 특성이 멈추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피너스 EX나 럭키 같은 카드를 채용했을 거란 생각이 들고, 일단은 김현수 선수가 모야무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김태윤 선수의 패가 한번 교체됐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계속 소극적인 플레이를 보여줬던 김태윤 선수가 돌아온 차례는 빅 플레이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생각보다 카드를 많이 뽑았기 때문에 슬슬 루기아 V스타가 나올 타이밍이 되었고요. 이제 김현수 선수 지금 덱의 좀 특징이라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로의 대공동인데요. 일반적인 날뛰는 우레 덱에는 어떤 스타디움을 사용하죠?
보통은 이제 포켓스톱이라고 하던지 아니면 로스트 시티가 채용되는 경우를 많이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이제 제로의 대공동을 통해서 벤치를 늘려주는 모습 아주 인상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제 제로의 대공동을 넣는 날뛰는 우레 EX 같은 경우에는 야부엉도 투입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과연 그러한 카드도 김현수 선수의 덱에 들어있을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네스트볼을 사용하지만 여기서는 어떤 카드를 가져올까요? 사실 지금 당장 전개에 필요한 카드는 딱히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
맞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무쇠가시 EX가 있다 보니까 괜히 필드를 꽉 세팅해 놨었을 때 상대가 스타디움 교체해버리는 순간 이제 또 많은 포켓몬들이 trash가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 또 기본 포켓몬을 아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김현수 선수 세팅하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김태현 선수 아주 예리한 게 이제 날뛰는 우레 덱이 덱 압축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또 포켓몬 캐쳐나 프라임 캐쳐를 통해 벤치에 있는 포켓몬을 빠르게 개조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기아를 두 채 깔아서 안전하게 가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번 차례 역시 데미지는 주지 못하고 김현수 선수의 차례가 끝났는데 김태훈 선수의 차례로 넘어가서 사실 이번 무쇠가시 EX 기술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날뛰는 우레 EX는 충분히 기절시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부분에서 이제 prize를 선취해 나간다라고 하면은 날뛰는 우레 EX HP 242 사실 루기아 V스타의 데미지로 안 닿는 부분이 있었는데 벤치에 있는 뮤 EX라든지 기로치 EX, 오거폰 병로에 가면 EX를 노리는 것 또한 떠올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서로 이제 prize를 두 장 주는 포켓몬끼리의 싸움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prize를 선취하는 쪽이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그래서 두 장 단위로 prize 플레이를 세울 텐데 그렇게 되면 김태훈 선수가 이번 턴에 우레를 기절시키게 될 경우 김현수 선수가 바로 따라가지 못할 시 크게 격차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김태현 선수가 캡처 아로마 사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아쉽게도 뒷면이 나왔기 때문에 기본 포켓몬으로 날개치는 머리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번 차례 어떻게 해서든 하이퍼볼 썼기 때문에 루기아 V스타 충분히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이퍼볼. 그렇습니다.
루기아 V스타 가져오고 마침 첫 번째 차례부터 trash에 아케오스 2장 묻어뒀기 때문에 어셈블 스타로 프라이멀 터보까지 연결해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김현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날뛰는 우레 EX의 높은 체력을 이용한 점입니다. 김태훈 선수가 이제 prize를 먼저 선취하기 때문에 김현수 선수는 prize가 이제 상대가 못 가져가도록 해야 되는데, 즉 김태훈 선수가 패를 넘긴 건가?
오, 그대로 차례를 종료했어요.
차를 넘긴 건가? 네.
예.
여기서 이 루기아 EX를, 루기아 V스타를 띄우지 않았다는 건 어떤 의도일까요?
그렇죠. 루기아 V는 확실히 이전 차례 내려놓은 포켓몬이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래도 아껴주는 게 저는 빨리 진화시켜서 빨리 포켓몬을 내는 게 중요하다라고 판단했는데 그대로 차례를 종료했다는 걸 노리는 플레이가 있지 않을까. 어떤 플레이로 이어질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죠? 일단 무쇠가시 EX한테 뭐 레거시 에너지도 달려있기 때문에 혹은 그 어셈블 스타를 사용했을 때 상대가 아케오스를 노리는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셈블리 스타를 사용하지 않고 에너지를 붙여서 무쇠가시로 날뛰는 우레를 기절시키려고 하는 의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확실하게 약간 이게 어떤 플레이로 이어질지 지켜보면 또 좋을 것 같은데 유리나팔 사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유리나팔 같은 경우는 필드에 테라스탈 포켓몬이 있으면은 trash 있는 에너지를 무색 타입 포켓몬 두 마리한테 한 장씩 붙여줄 수 있죠.
이렇게 되면은 럭키와 해피너스 에너지를 붙여주고 이번 턴에는 날뛰는 우레가 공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이제 기본 번개 에너지 한 장만 붙여주면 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해피너스 EX의 특성, 지금은 이제 배틀 필드에 있는 무쇠가시 EX 때문에 막혀있긴 하지만 이제 다른 기본 에너지 한 장을 자신의 다른 포켓몬한테 붙여줄 수 있기 때문에 뭐 이제 기로치 EX한테 붙어있던 기본 번개 에너지를 옮겨준다든지 추후 그런 플레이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현수 선수는 일단은 무쇠가시 쪽을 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벤치에 있는 루기아 쪽을 노릴 수 있겠는데요. 이제 레거시 에너지가 붙어있기 때문에 prize를 한 장밖에 가져오기 못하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김태현 선수가 노림수가 있어요.
그렇죠.
왜냐? 기절해도 prize를 두 장 뺏기는 포켓몬이 필드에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prize를 1, 2, 2 마지막 한 장을 두 장을 좀 가져가게 하는 쪽으로 유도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런 걸 노리기 때문에 이제 레거시 에너지를 좀 견제하기 위해서 뭐 날뛰는 우레 덱에도 신호신전이나 개조해모 투입을 또 생각해볼 수 있긴 한데, 아무래도 이런 해피너스까지 넣은 리스트에서는 좀 자리가 나지 않을까, 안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습니다. 확실하게 이제 여러 가지 카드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슬롯이 좀 빡빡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게 되면 이제 김태현 선수는 그거 알기 때문에 더 이상 2점짜리 포켓몬을 내려주지 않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렇죠. 네, 확실하게 가급적이면 그러한 카드들을 안 내려놓는 게 좋은 판단에서 두 번째 해피너스 EX까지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날뛰는 우레 체력이 240이기 때문에 루기아의 스톰 다이브 한 번에 기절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야모를 통해서 패견제를 동시에 들어가면서 루기아를 기절시켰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점도 있지만, 김태현 선수가 그걸 의식한다면 또 루기아에게 기프트 에너지를 붙여서 이제 모야모를 맞고도 손쉽게 보스나 네오라이트를 뽑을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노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 차례 역시 김현수 선수가 더트램플 사용하고 차례 종료했습니다.
지금 서로 전개가 굉장히 늦어지고 있는데요. 사실 때릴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김태현 선수가 공격을 안 하고 있던 상황이었고, 오히려 김현수 선수는 덱을 빨리 갈아서 추후에 원하는 플레이를 좀 더 유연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확실히 양측 모두 이제 공격적인 덱에 비해서 좀 초반전은 좀 뭔가 서로 prize가 오가는 거 없이 뭔가 필드를 만드는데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또 여담으로 또 제로의 대공동이 서로 사용할 수 있는 스타디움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기아에도 종종 주춧돌에 가면이나 아니면 뭐 우물에 가면 오픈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와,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굳이 내려놓을 이유는 없죠. 있다고 해도.
그렇죠.
네.
이제 아무래도 날뛰는 우레 EX 같은 경우에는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까, 아니요, 이제 별 상관이 없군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벤치를 늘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김태현 선수가 이제 그러한 카드를 넣었을지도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기아 덱 자체가 사실 커스텀이 굉장히 다양한 덱이에요.
맞아요.
이제 치라치노를 사용하냐 아니냐, 아니면 뭐 기로치, 그리고 지금 김태훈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무세가시나 이하우까지 생각해보면은 정말 커스텀이 자유로운 덱이고 김태훈 선수가 그 자신의 취향에 맞게 덱을 또 짜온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신기한 게 제트에너지를 통해서 이야후가 배틀필드에 나갔습니다. 여기서는 그러면 이야후의 기술을 사용하려고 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하우가 배틀필드 나왔던 건 역시 기술을 사용할 수도 있고, 혹은 이제 후퇴에 필요한 에너지를 채워줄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지금 무세가시 EX에게 에너지를 채워준 것을 보아서 후퇴를 하지 않을까. 네.
확실하게 이거는 단순하게 그냥 루미너스 에너지를 조금 붙여주기 위한 이제 빌드업이었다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볼트 사이클론으로 루기아에게 에너지를 옮겨주면서 prize 두 장을 먼저 선취합니다.
이야, 이게 너무 강력한 게 무세가 CX가 꾸준하게 필드에 버티고 있다 보니까 김현수 선수가 오거폰 EX라든지 해피너스 EX라든지 지금 이제 이전 차례 날뛰는 EX 기절했으니까 기로치 EX의 특성도 활용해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을 확실하게 막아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김현수 선수 입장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다음 손에 상대가 prize 두 장을 가져가지 못하도록 할 수 있는 플레이, 즉 무야무를 사용하면서 뭐 포켓몬 결처나 프라임 캐처를 이용해서 벤치에 있는 루기아를 끊어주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제 기프트 에너지가 붙어있지 않는 포켓몬들을 좀 더 우선적으로 노려서 상대가 보스 지령을 뽑지 못하도록 노리는 플레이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날뛰는 우레 EX 덱 같은 경우에는 보스의 지령이 한 장 정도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가 처음 터트린 포효에서 보스의 지령이 trash되는 모습을 봤었기 때문에 추가 보스의 지령 나올 가능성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또 친구 스톱도 처음에 trash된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이스 스펙인 프라임 캐처 정도만 남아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김현수 선수 입장에서는 prize를 2, 2, 2 이 순으로 따가기 사실 좀 어려운 상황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하게 이런 형식으로 좀 초반에 좀 이제 아픈 카드, 강력한 카드들이 빠르게 벌어졌던 게 또 패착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은 가운데 그래도 아직까지 이제 해피너스 EX 쪽에 에너지가 3장씩 모였기 때문에 기술, 은혜 갚기로 180 데미지 주면서 원한다면 자신의 패가 6장 되기도 카드를 뽑을 수 있지 않습니까? 대가축을 상당히 많이 한 김현수 선수이기 때문에 원하는 카드 뽑으면서 데미지 누적해서 prize 레이스를 조금 더 조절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아직까지 승기 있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해피너스의 데미지 같은 경우에도 180 데미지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대 포켓몬을 기절시키기는 아주 역부족입니다.
맞아요.
만약에 네오라이트 V가 이제 깔려 있었다면은 기절시키면서 패까지 늘릴 수 있는 좋은 콤보였는데 지금 김태훈 선수가 예리하게 수철로 그 이하우로 바꿨기 때문에 지금 김현수 선수는 prize 따기가 굉장히 애매해진 상황이고 숲의 봉인석 사용한 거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이제 무세가시 EX가 배틀필드에 있지만 이거는 포켓몬의 특성을 지우는 거기 때문에 숲의 봉인석처럼 도구의 특성은 없어지지 않아서 스타일캠이 사용 가능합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번 턴에 프라임 캐처를 가져오지 않을까? 네.
이제 prize를 2장 단위로 가져오기 힘들기 때문에 아케오스를 우선적으로 제거를 하면서 체력이 높은 해피너스로 버티겠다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케오스가 배틀필드에 나왔기 때문에 포켓몬들의 특성 사용 가능해지면서 에너지를 조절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해피너스 EX 또 특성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에너지를 또 옮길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에너지도 옮길 수 있고 기술로 패도 채울 수 있고 좀 데미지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또 그걸 높은 HP로 커버할 수 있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강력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제 특성을 통해서 뮤 EX나 기로치 EX의 기술에 필요한 에너지를 또 채워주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뭐 게노맹을 통해서 상대의 기술을 베끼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기로치가 사실 특성만 보고 쓰이는 포켓몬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기술 자체도 100 저격 굉장히 강한 기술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해피너스 EX가 약간 살아있는 에너지 갈아달기 같다는 느낌도 드네요.
김현수 선수 이번 턴에 그러면 해피너스로 기절시키면서 패를 늘릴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패 장수를 좀 더 줄여서 이제 드로우할 수 있는 양을 늘리려고 하는 것 같고요.
그렇죠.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 또 대지의 그릇 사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퍼볼도 저는 언뜻 보였던 것 같아가지고 원한다면 패를 줄일 수 있는 수단은 또 얼마나든지 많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지금 김현수 선수 prize에 비밀병기가 하나 있습니다.
아, 그렇죠. 럭키 남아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계속 필드에 한 칸을 남겨두었던 거군요.
그렇죠. 필드에 내려놓고 특성을 사용했기 때문에 7장, 제로의 대공동 필드를 8장으로 만드는 카드이기 때문에 한 장 여기서 럭키를 가져옵니다. 과연 김현수 선수는 럭키
럭키 내려놓습니다. 럭키의 특성
과연
럭키 보너스.
뒷면, 아, 김현수 선수 아쉽게도 럭키가 아닌 unlucky 상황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김태훈 선수의 차례로 돌아갑니다. 일단은 김태훈 선수 입장에서는 아케오스 1키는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필드에 남아있어요, 한 장이. 그리고 아직 무세가시 EX 또한 남아있기 때문에 벤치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HP가 낮은 prize 2점을 내어주는 포켓몬들을 저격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게임의 흐름 여전히 김태훈 선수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김태훈 선수가 무쇠가시를 내보낸 것으로 보아서는 이제 벤치에 있는 포켓몬을 기절시킬 수 없는 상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이제 prize에서 이제 제트에너지를 가져왔기 때문에 제트에너지를 루기아를 내보내고 보스의 지령으로 벤치에 있는 체력이 낮은 포켓몬 뮤나 기로치 EX 그리고 네오라이트 오거폰까지 노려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혹은 이제 또 네오라이트 V가 번개 타입을 약점으로 가지고 있다 보니까 상대방 포켓몬을 끌어낼 수 있는 수단이 있다라고 하면 네오라이트 V 쪽을 또 잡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볼트 사이클론 140 데미지지만 네오라이트 약점으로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프라이멀 터보 사용해서 기프트 에너지와 더블 터보 에너지를 벤치에 있는 루기아 V 쪽에 붙여준 걸로 봐서 이미 손에 에너지가 있었네요.
그리고 앞에 에너지를 붙여준 것을 보아 김태훈 선수가 과연 보스의 지령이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이제 제가 알기로는 보스의 지령 같은 경우에는 루기아의 3장에서 4장까지 또 채용하고, 아, 그리고 먼저 무쇠 보따리를 내보내지만 사실 이번 벤치에는 지금 그렇죠.
그렇죠. 해피너스 EX 또 있죠. 예.
그리고 날뛰는 우레 EX도 있기 때문에 한 번에 기절시키지 못하는 포켓몬도 있기 때문에 지금 굳이 내릴 필요가 없고, 그렇죠. 보스의 지령으로 네오라이트 약점으로 기절시키면서 특성까지 틀어막는 전략.
그렇습니다. 와, 아주 좋네요. 게다가 이제 무세가시 EX가 기프트 에너지까지 붙이고 있기 때문에 김현수 선수가 예를 들어 만약에 패견지 수단이 또 있다라고 해서 패견제하고 잡게 돼도 기프트 에너지 또 패가 충전되다 보니까 일단 필드가 완벽합니다.
그렇죠. 김현 선수가 이미 또 프라임 캐쳐를 사용했기 때문에 패견제와 동시에 이제 기프트 에너지가 붙지 않은 포켓몬을 노리는 플레이 자체가 힘들어졌어요.
확실하게 이제 말씀 주신 대로 그러한 포켓몬들을 노리는 수단이 빠르게 trash 된 게 또 뼈가 아프겠네요.
일반적인 날뛰는 우레 덱에는 또 포켓몬 캐쳐를 투입하는 형태도 있는데 아무래도 제로의 대공동과 해피너스를 넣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슬롯이 남지 않았을 것이라도 판단이 되고요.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김태훈 선수 아주 지금 유리가 예상이 되는데요.
맞습니다. 게다가 또 이제 비밀 병기 신비록 V 보여주면서 나 필드에 에너지 많이 모아놨어. 돌아올 차례 게임 끝낼 수 있어. 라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패견제 쳐봐라.
그렇죠?
쳐봐도 나는 기프트 에너지가 있다.
자,
김태훈 선수가 집을 너무 잘 지어놨어요.
맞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특수에너지가 모이면 모일수록 강력한 루기아 V스타 덱이기 때문에 또 앞으로 특수에너지가 또 수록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카드가 또 어떠한 전개로까지 이어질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이제 루기아 강점기라고 했던 2023년 초창기 환경이 있는데요.
아, 네.
그 당시에는 또 오로라 에너지나 뭐 굉장히 많은 카드, 예, 캡처 에너지 등 그런 이벨타르, 뭐 어메이징 라이코 등 다양한 카드들이 사용이 됐는데 루기아가 아직도 안 죽었어요.
뭐 어메이징 라이코, 예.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
이게 확실히 포켓몬 카드 게임에서는 한 차례 손에서 붙이는 에너지가 한 장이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룰을 파괴하듯이 이제 덱에서 에너지 두 장 두 장씩 붙여줄 수 있어요 하면은 엄청 또 이제 강력하다라는 거를 이제 루기아 V스타가 현역을 보여줌으로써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날뛰는 우레 굉장히 사용해서 무세가시를 기절시키지만 레거시 에너지 효과 때문에 김현 선수 prize 한 장까지 가지 못하고 보스의 지령을 통해서 스톰 다이브 뮤 기절시키면서 prize 두 장 가져와서 김태훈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야, 이게 약간 좀 처음에는 서로 뭔가 좀 느린 듯한 속도감을 보여줬었어요. 그러한 부분에 있었었는데 먼저 prize를 가져오는 게 김태훈 선수였었고 필드 전개를 이제 확실하게 할 수 있고 오히려 상대 필드 전개를 막을 수 있는 무세가시 EX를 내보냄으로써 게임을 좀 더 유리하게 이끌었던 김태훈 선수였기 때문에 와, 루기아 V스타 덱 강력하다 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저는 정말 이번 경기 MVP를 무세가시 EX로 생각을 하고 싶은데 이게 첫 턴부터 틀어막았잖아요. 루기아를 후퇴하면서. 와, 이 무세가시 이렇게 또 활용할 수 있구나. 단순히 무세가시를 4장 넣는 덱이 아니라 루기아나 뭐 다른 덱에도 무세가시를 투입해서 상대를 방해하는 플레이가 또 환경에 강하게 먹힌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이제 최근 또 루기아 V스타 덱 같은 경우에는 김태훈 선수가 사용한 덱과는 다르게 대지의 그릇 같은 카드를 넣어서 기본 번개 에너지를 가져와도 활용하는 덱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루기아 V스타가 또 앞으로 어떤 형식으로 발전해 나갈지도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이번 1라운드 해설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2라운드 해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